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행복님의 실화 평화의댐. 아프리카 강태 오해로 채팅을 못 치는 행복, 행복이가 올리는 사연. 안녕하세요 좀두님. 누나가 이상한 짓을 해놔서 채팅도 못 치는 행복입니다. 오랜만에 실화 제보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폰이 꾸져서 들으면서 쓰지도 못하네요. 젠장. 때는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정확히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아버지와 누나랑 북한산 자전거 종주를 하러 갔습니다. 일박 이일로 가서 그런지 무리하면서까지 갔습니다. 타다보니 열한 시가 되어 평화의 댐에서 야영을 했습니다. 피곤해서 그런지 눕자마자 스르르 눈이 감겼죠. 그런데 전 그날 죽을 뻔했습니다. 제가 누울 땐가 난간을 잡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말해주시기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더니 제가 자리에 없더랍니다. 그래서 찾다가 난간을 넘으려고 하는 저를 보고는 붙잡아서 깨워주신 거죠. 그때 저 뭐에 홀렸던 걸까요?